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 인사이트. 오늘은 애플 소식입니다. 애플이 어, 앱스토어에서 그 개발자들로부터 또 개발 회사들로부터 떼어가는 그 fee를 크게 낮춘다는 그런 소식이 들렸죠. 그런데 모든 고객들한테, 모든 개발 회사들한테 그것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소형 개발 앱들한테만 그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큰 폭으로 떨어뜨리긴 했지만 어, 일부 개발사들한테만 혜택이 돌아가는 거죠. 어, 이 움직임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개시되는데요. 어, 그로 인한 애플의 어떤 그 실적의 영향을 분석하는, 어, 전망하는 그런 간단한 기사입니다. 아, 앱스토어 비즈니스는 애플의 주축 산업이죠. 그 보면은, 어, 비중은 약간씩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한 삼분의 일 정도 매출을 차지한다라고 해요. 매출은 삼분의 일 차지하지만 그 이익, 어, 기여 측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어, 그 앱스토어 부분의 그로스 마진, 매출 총이익률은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에 달한다고 해요. 아, 다른 비즈니스 부분이 정확하게 지금 공신되어 있지 않지만 다른 비즈니스보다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섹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얘기한 바는 아, 이걸로 되겠느냐는 겁니다. 아, 지금 여론이 안 좋기 때문에 아, 아, 이러한 조치를 취한 건데 과연 이러한 조치로 이 비, 쏟아지는 비난을 앞으로도 계속 막아낼 수 있는 것이냐. 아, 앞으로도 연속적으로 그리고 더, 어, 큰 폭의, 어, 수수료 할인, 예, 축소가 예견된다는 뜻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 지금 현재 당연히 그 애플의 앱스토어의 revenue의 매출의 대부분은 대형 앱사, 대형 개발사들로 추정이 돼요. 근데 이들한테는 아직 적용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거꾸로 얘기를 하면은 어, 많은 불만을 갖고 있는 업체들은 이런 대형사들이라는 겁니다. 최근에 에픽게임스라고 하는 회사에서 공격, 아주 앱을, 앱, 앱스토어를 굉장히 크게 공격을 했었죠. 애플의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약탈적이고 어떤 그, 뭐랄까요, 횡포와 같아, 같은 수수료 정책에 대해서 어, 그 에픽 게임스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거 굉장히 계산된 전략이다. 어, 중소형 개발사들한테만 이렇게 깎아주는 전략은 이 상대편 적진을 분열시키려는 그런 <laughs> 전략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세를, 공세를 대형 개발사들이 멈추지 않을 것 같고요. 그로 인, 어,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애플한테 지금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어, 독점적인 횡포와 관련된 여러 감시의 눈이라든가 비난 여론도 어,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것 같다. 그런 뜻입니다. 애플은 계산을 했겠지만 어, 너도 알고 나도 안, 아는 바는 어, 이번 수수료 인하가 굉장히 어, 상징적인 것에 그칠 것이고 또한 앞으로 연속적으로 다른 섹터들, 중형 개발사들 혹은, 혹은 대형 개발사 쪽으로도 수수료를 인하해야 된다는 압박이 거세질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입니다. 감사합니다.